안녕하세요. 안선생입니다. 지금부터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자기 굴러가면 빛이 나는 바퀴의 비밀은 스피커가 공중에 뜨는 까닭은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자기 굴러가면 빛이 나는 바퀴의 비밀은 스피커가 공중에 뜨는 까닭은 부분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자석의 극 또는 자극인데요. 자석에서 철로 붙는 물질이 많은 부분이고 자석에는 항상 N극, S극 두 개의 극이 있습니다. 자기력인데요. 자석과 철로 된 물체이고 자석과 자석 사이에 작용하는 힘입니다. 이제 자석과 철로 된 물체는 서로 끌어당기고요. 또 자석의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는 서로 끌어당깁니다. 서로 떨어져 있어도 작용하고, 작용하고요. 이제 자기장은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이고 자석의 이동, 이용인데요. 이제 자석이 들어있는 기중기를 이용해 쓰레기 속에 철조각을 분리하고요. 생활용품은 지, 자, 자석 드라이버, 자석 칠판과 자석 홀더, 자석 단, 가방의 자석 단추, 자석 클립 등이 있습니다. 자석을 둘로 쪼개면 극은 몇 개가 될까인데요. 쪼갤 때마다 N극과 S극이 됩니다. 모든 물질은 원자라는 작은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원자들이 한, 항상 두 극을 갖기 때문에 자석은 아무리 작게 쪼개도 N극과 S극이 둘 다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하게 된 것은 첫 번째, 자석의 극 또는 자극에 대해서 새롭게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자기력에 대해서 새롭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석의 이용에 대해서 새롭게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네 번째, 자석을 둘로 쪼개면 극이 몇 개가 될지에 대해서 새롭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이제 가장 큰 자석이 쓰이는 사례에 대해서 궁금하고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 가장 큰 자석이 어디에 쓰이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자기 굴러가면 빛이 나는 바퀴의 비밀은 스피커가 공중에 뜨는 까닭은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자석의 극 또는 자극, 자기력, 자석의 이용, 자석을 둘로 쪼개면 극은 몇 개가 될지에 대해서 새롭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